이재명이 인질로 잡혀있다는 소식입니다. 이재명의 재판을 맡았던 변호인들이 지금 요직에 투하되고 있는데 서로의 거래 관계로 볼 수도 있겠지만 오히려 변호인이 이재명에 대해서 모든 걸 소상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재명은 인질이 된 것이고 결국에 인질범에 요직을 준 것 아니냐 하는 안철수 의원의 글입니다. 법제처장, 이 법제처장은 정말 중요한 자리죠. 정부의 법 해석을 뒷받침하는 법제처장, 바로 여기에 이재명의 변호를 맡았던 사람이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. 조원철 변호사인데, 그리고 또 국정원 기조실장, 대통령실 민정비서관, 법무비서관, 공직기강 비서관, 민정수석실 행정관, 대통령한테 직보할 수 있고 가까이 할 수 있고 아주 막강한 자리, 검찰 위에서 휘두를 수 있는 자리, 이런 자리에 지금 이재명의 변호인들이 포진돼 있고 또 국회로 간 사람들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공통점은 대장동, 쌍방울, 대북송금, 친형 강제입원, 혜경궁 김씨 등 이재명 범죄 의혹의 진실에 가장 근접한 사람들인데 어떻게 보면 이재명 입장에서는 누구보다도 불편한 사람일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렇기에 이재명이 그런 자리에 앉혀주는 거 아니냐.